누가복음 <clears throat> 18장 31절입니다. 예수께서 12 제자를 데리시고 이르시되 보라, 우리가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노니 선지자들을 통하여 기록된 모든 것이 <clears throat> 인자에게 응하리라. 인자가 이방인들에게 넘겨져 희롱을 당하고 능욕을 당하고 침뱉음을 당하겠으며 그들은 채찍질하고 그를 죽일 것이나 그는 3일 만에 살아나리라 하시되, 제자들이 이것을 하나도 깨닫지 못하였으니 그 말씀이 감추였으므로 그들이 그 이르신 바를 알지 못하였더라. 여리고에 가까이 가셨을 때 한 맹인이 길가에 앉아 구걸하다가 무리가 지나감을 듣고 이 무슨 일이냐고 물은데 그들이 나사렛 예수께서 지나가신다 하니 맹인이 외쳐 이르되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거늘 앞서가는 자들이 그를 꾸짖어 잠잠하라 하되 그가 더욱 크게 소리질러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는지라. 예수께서 머물러 서서 명하여 데려오라 하셨더니 그가 가까이 오매 물어 이르시되 네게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이르되 주여 보기를 원하나이다. 예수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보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하시매 곧 보게 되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예수를 따르니 백성이 다 이를 보고 하나님을 찬양하니라. 아멘. 누가복음 안에 예수님께서 가시는 최종 목적지가 예루살렘입니다. 며칠 전에 봤지만 여러분, 예수님께서 오늘과 내일과 모레도 선지자는 예루살렘 밖에서 죽는 법이 없다라는 말씀을 성취하기 위해서 이제 예루살렘으로 가고 계세요. 근데 지금 요 예루살렘 가기 전에 지금 예수님이 있는 위치가 여리고라는 그 근방에 오셨는데, 우리로 치면 어디냐면 예루살렘은 서울이고요. 여리고는 이쪽 경기도 정도, 한 15km 정도 떨어진 거예요. 서울과 경기도권에 지금 이렇게 오신 상태예요. 그러니까 거의 다 예루살렘에 오신 상태였어요. 그런데 예수님이 이제 예루살렘으로 걸어가시면서 제자들에게 당신이 이제 겪어야 될 일들을 다 설명하셨어요. 지금 설명한 것만 아니고 계속해서 예수님은 제자들 앞에 말씀하셨어요. 내가 죽을 거라고. 그런데 오늘 이 성경에 보면 제자들이 하나도 깨닫지 못해요. 그러니까 지금 여기까지 와 있는 제자들은 예수님을 3년을 따라다녔다고 계산했을 때, 자, 3년을 따라다녔고 이제는 곧 죽음이 임박했는데 여전히 제자들은 예수님이 누군지 깨닫지 못하고 있어요. 어리석은 거죠. 그러니까 시간으로 함께 있었던 세월만큼 예수님을 알면 좋겠는데 지금 이 사람들은 못 깨닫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이 제자들을 깨닫지 못하는 제자들과 비교가 되기 위해서 등장한 사람이 오늘 본문에 나온 맹인 바디매오예요. 오늘 성경에는 바디매오라고 나오지 않지만 다른 마가복음이나 다른 성경에 보면 이 바디매오예요. 이 바디매오가 맹인으로 등장하는데 이 사람은 길가가 그 사람의 주 삶의 터전이었어요. 그런데 여리고에서 예루살렘으로 가는 곳은 인파가 가장 많았어요. 여러분 지금도 생각해 보시면 서울과 경기도가 가장 사람이 많이 왔다 갔다 하잖아요. 어떤 지역보다도. 그것처럼 여리고에서 예루살렘으로 가는 곳은 가장 사람이 많았어요. 왜냐하면 예루살렘으로 이 제사를 드리러 가는 사람들이 많았기 때문에 항상 여리고를 통해서 예루살렘으로 갈 때는 수많은 인파들이 지나갔어요. 그런데 사람들이 지나갈 때 이 예수님 당시에는 지금처럼 뭐 이렇게 핸드폰이나 신문이나 이런 게 발전하지 없었잖아요, 여러분. 그러니까 그때는 무엇으로 세상의 흐름과 정보를 알았냐면 사람들의 말이었어요. 사람들이 A 지역에 갔다가 거기서 들었던 말들을 가지고 와서 다른 지역에 말해줬어요. 그게 뉴스고 그게 인터넷이고 그게 핸드폰이었어요. 그 당시는 그렇게 정보라는 것이 사람들의 귀를 들었던 게 말을 통해서 전파가 됐단 말이에요. 그런데 우리는 지금이야 여러분 사람들이 대화를 어디서 해요? 뭐 차를 타고 가다가도 차 안에서도 대화할 수 있고 내가 전화로 대화할 수 있는데 1세기에는 대화의 주된 장소가 몇 군데로 한정되는데 가장 대표적인 건 성전에서 대화를 하고요. 집안에서 대화하고 그리고 세 번째로 많이 대화하는 곳이 길가나 시장 같은 곳이에요. 그러니까 그런 장소가 사람이 많이 모여드는 곳에는 대화가 많이 오고 갔다라는 거예요. 근데 지금 이 바디매오가 길가에 있다라는 말은 사람들의 말이 매우 많이 들려진 거예요. 매우 많이 들려졌고 이 사람은 앞을 보지 못하기 때문에 귀가 누구보다도 발달했어요. 그러니까 이 사람은 귀로 세상을 보고 느끼고 듣고 하는 사람이었어요. 그러니까 지나가는 사람들이 많은 말들을 했을 거예요. 뭐 집안 얘기하는 사람도 있었을 거고, 뭐 연애 얘기, 뭐 건강 얘기, 오늘 뭐 소 얘기부터 별의별 얘기를 다 듣고 그 자리에 앉아서 구걸하는 사람이 바디매오였어요. 근데 이 사람이, 바디매오가 가장 많이 들은 말이 있는 거예요. 그 자리에 앉아서 구걸하다 보니까 지나가는 사람들마다 말하는 사람이 누구냐면, 야, 예수라는 사람이, 예수라는 사람이. 한 번도 보지도 못했는데 바디매오는 예수라는 이 소리를 듣기 시작했어요. 그때부터 바울이 로마서에 말한 것처럼 믿음은 들음에서 난다고 했던 것처럼 이 사람이 그 소리를 들으면서 믿음이 성장하고 자라기 시작했어요. 예수님이 베풀었던 예수님의 기적과 일들이 그 사람에게는 사람들의 입을 통해서 들려졌지만 그것이 곧 그 사람에게는 성경책과 같은 거였어요. 사람들의 입을 통해서 전달된 것이 그 사람에게는 글자로 다가왔고 문자로 다가왔고 메시지로 다가왔던 게 이 소경 바디매오였어요. 여러분, 이따가 보면 이 사람 어떻게 해요? 예수님이 너의 믿음이 너를 고쳤다, 구원했다라고 말하잖아요. 이 사람은 분명한 믿음의 사람이었다라는 걸 성경이 분명히 알려주고 있어요. 바디매오는 길거리에 앉아서 믿음이 성장하고 자라났던 사람이에요. 여러분, 오늘 성경을 잘 보시면 이 제자들과 바디매오, 이 맹인이 이게 대조가 되어 있어요. 이 성경 구도 자체가. 제자들은 예수님을 매일같이 함께 따라다녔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보고 기적을 같이 경험했음에도 불구하고 아직 깨닫지 못하는 자들이고요. 맹인은 들음으로 난 한 번도 본 적이 없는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를 들음으로 그 안에 믿음이 생겼던 사람이 맹인 바디매오였어요. 여러분, 그래서 듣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제자들은 봐도 못 믿는 사람들이었어요. <laughs> 봐도. 자신들 앞에 보여지는 인물이 예수님이 누군지조차도 하나도 깨닫지 못하는 사람들이었는데, 맹인은 한 번도 본 적이 없지만 들음으로 인해서 그 안에 믿음이 생겨났던 사람이었어요. 근데 이 사람이 여러분, 결정적인 말을 한마디예요. 두 번이나 반복하는 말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겨달라는 말을 합니다. 여기 이 사람이 사용한 불쌍히라는 말은요, 단순한 말이 아니에요. 이 사람이, 이 소경이 지금 예수님 앞에 저를 불쌍히 여겨주세요라는 말은 어떤 의미냐면, 신이 가지고 있는 그 신적인 인격적 관계와 권위 때문에, 하나님의 그 어떤 힘과 권위 때문에 인간이 겪고 있는 그 비참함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이 불쌍히 여김이에요. 다시 말하면 이 소경 바디매오는 예수님이 신이라는 걸 명확하게 알고 있었던 거예요. 당신은 신이기 때문에, 당신은 예언자들이 말했던 신이기 때문에 신이 이 비참한 나 같은 인생에게 불쌍히 여겨줄 수 있는 유일한 존재라는 것을 바디매오 소경은 고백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그 불쌍히 여겨달라는 이 고백 속에는 그냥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이렇게 뭐 돈 없어서 나 좀 불쌍히 여겨주세요, 한 푼 주세요 구걸했던 그 불쌍함이 아니라 예수님이 신으로서 인간의 비참함을 보고 그 인생에게 구원을 베풀고 병을 고칠 줄 아는, 고칠 수 있는 유일한 신이라는 걸 고백했던 말이 불쌍히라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지금 이 맹인과 제자들은 매우 대비가 되어 있어요. 이 사람들은 봐도 못 믿었어요. 따라다녀도 못 믿었어요. 하지만 소경은 듣고 그 안에 믿음이 생겨났던 사람이었습니다. 여러분, 신앙생활하면서 교회는 둘로 나눠지는데요. 교회도 신자도 둘로 나눠집니다. 자, 보는 것과 듣는 것으로 신앙은, 교회는 구별됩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 제자들은 끊임없이 봤어요. 예수님의 일들을 봤지만 믿지 못하는 이 제자들의 모습처럼 교회가 이 보는 것에만 집중하는 교회가 있고요. 소경 바디매오는 아무것도 보이지 않지만 눈에 보이는 것으로 뭔가를 하는 것이 아니라 듣는 것에 집중하는 교회와 신자들이 있어요. 제가 목회를 해보면 교회는 딱 둘로 나눠집니다. 보여지는 것으로 교회가 운영되는 교회들이 있고요. 듣는 것이 강조되는 교회들이 있어요. 근데 듣는 것이 강조되는 교회는요, 오직 말씀밖에 없어요. 우리 교회와 같습니다. 제가 추구하고 제가 바라고 제가 꿈꾸고 여러분과 함께 이루어가는 일들이 우리 교회는 보는 교회가 아니라 듣는 교회로 만들어가고 있다라는 거예요. 들어야 돼요. 말씀을 듣고 그 들음에서 끊임없이 믿음이 자라난다는 걸 아셔야 돼요. 여러분, 소경 바디매오요. 이 사람이 세례받았다, 영접했다, 아멘했다 없어요. 아무것도. 이 사람은요, 아무것도 안 보이고 그냥 앉아서 구걸하는 사람이었다고요. 그 거지는 그 당시 사회에서 가장 미천하고 부정하고 불결한 사람이었어요. 그러니까 제자들이 어떻게 해요? 꾸짖잖아요, 여러분. 왜 제자들이 꾸짖었는지 아세요? 제자들은요, 예수님이 예루살렘을 가는데 죽으러 간다라는 걸 못 깨닫고 뭐를 알았는지 아세요? 이 사람들은 새로운 나라를 세우러 가는 왕으로 생각했어요. 그러면 예수님이 왕이 되면 우리 각자 12명, 한 12명 그 장관 한 자리씩은 주겠지 하는 마음으로 가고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이 소경이 와서 나를 불쌍히 여겨달라고 하는 그 소경의 외침에 제자들이 어떻게 해요? 꾸짖잖아요, 여러분. 이 사람들이 왜 꾸짖었냐면, 야야, 부정탄다. 감히 불결한 너가 지금 새로운 나라를 옹립하러 가는 이 주님 앞에 너가 이렇게 방해가 되냐, 부정탄다, 오지 말라고 한 거예요. 이 사람들 깨닫지 못하기 때문에 불쌍히 여겨달라고 하는 다윗의 자손 예수여 불쌍히 여겨달라고 하는 이 믿음의 사람을 보지 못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뒤집으면요, 여러분들이 내가 믿음의 사람인지를 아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것이 뭐냐면 불쌍히 여겨달라고 하는 사람, 그리고 내가 불쌍히 여김을 받아야 하는 존재라는 걸 인식하고 깨닫는 사람이 믿음의 사람입니다. 오늘 제자들 보세요. 분명한 신앙의 고백을 했던 소경을 엄청나게 무시했단 말이에요. 왜 무시했어요? 자기들 옆에 있는 몇 년을 따라다녔던 예수님이 어떤 존재인지를 한 번도 본 적이 없는 소경보다도 못한 깨달음을 갖고 있었으니, 야, 어디 와서 감히 네가 불쌍히 여겨달라는 말을 해? 라고 꾸짖었던 거예요. 근데 정말로 이 사람들이 믿음의 사람이었다면 어땠을까요, 여러분? 불쌍히 여겨달라고 하는 저 사람의 믿음이 보였을 거예요. 여러분, 오늘 하루도 우리는 불쌍히 여김 받아야 되는 존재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모두가 다 비참한 존재라는 걸 아셔야 돼요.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 앞에 항상 비참하다는 걸 아시고, 우리는 오늘 본문에 나온 길가에 앉아있는 소경 바디매오처럼 우리는 그렇게 비참한 사람들이에요. 여러분, 만약에 내가 지금 이 교회 이 자리에, 내가 말씀을 듣는 이 자리에, 내가 예수님을 아는 자리에 내가 없다면, 내가 정말 불쌍히 여겨달라는 이 고백을 내가 할 줄 모르는 사람이었다면 우리는 가장 비참한 거예요, 여러분. 근데 그런 나를 주님께서 불러주셔서 교회에 있게 하셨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미 먼저 하나님 앞에 불쌍히 여김을 받은 존재라는 거예요. 그럼 할 일이 있죠. 제자들처럼 불쌍히 여겨달라고 하는 사람들을 향해서 손가락질하고 못 본 척하고 내모는 게 아니라 그들 안에 있는 믿음을 볼 줄 아는 사람이 진짜 신자라는 거예요. 불쌍히 여겨야 되는 사람을 볼 줄도 알아야 되고요. 내가 불쌍히 여김을 받아야 되는 존재라는 것을 깨닫는 것, 그것이 진짜 신자, 크리스찬이라는 걸 기억하십시오.
여러분, 보는 것으로 만족하시면 안 돼요. 보고 다 따라다녔잖아요, 제자들. 근데 성경은 뭐라고 말해요? 하나도 깨닫지 못했다라고 말하잖아요. 시간으로 깨달음을 얻는 게 아니에요. 소경은 주님을 한 번도 본 적이 없지만 지나가는 사람들의 말을 통해서 복음을 듣고 그 안에서 믿음이 생겨서 예수님을 믿었던 것처럼 들음으로 인해서 여러분 안에 믿음이 성장하셔야 합니다. 여러분 매일같이 새벽기도 오시고 주일 예배 드리시고 모든 예배 가운데 여러분들이 설교를 들으시잖아요. 이 일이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지금 여러분들이 이 설교를 듣는 이 시간이요, 짧은 시간이 내가 소경 바디매오처럼 내가 지금 믿음이 계속 성장하고 자라나고 있다는 걸 아셔야 돼요. 그냥 듣는 시간이 아니에요. 이 시간은 내가 지금 성장하고 있는 거예요. 화분에다가 씨앗을 딱 심으면 언제 자라는지 모르지만 하룻밤 자고 나고 이틀밤 자고 나면 씨앗이 조금씩 올라오듯이 신앙은 계속 들음에서 성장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 두 가지를 기억하세요. 나 교회 오래 다녔어. 나 예수님도 알아. 성경도 많이 알아. 근데 깨닫지 못하면 의미 없다라는 걸 아셔야 돼요. 그게 딱 제자들의 모습이었어요. 내가 교회를 시간으로 내 신앙을 가늠하지 마시고 직분으로 내 신앙을 가늠하지 마셔야 됩니다. 뭐로 나를 가늠하셔야 되냐면 나는 과연 불쌍히 여김을, 그런 깨달음을 갖고 있는 사람인지를 보셔야 돼요. 여러분들도 불쌍히 여긴 존재라는 걸 기억하시고 또 누군가를 불쌍히 여길 수 있는 주의 마음처럼 그렇게 하루를 살아가십시오. 그래야 내가 제자가 아니라 거지 바디매오처럼 진정한 깨달음을 얻는 신자로 살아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하루 거지 바디매오로 살아가십시오. 목사님, 거지로 살기 싫은데요? 아니요. 거지로 살아가십시오. 바디매오처럼 살아가십시오. 그것은 거지가 되란 말이 아니라 듣는 삶을 살아가시라는 거예요. 보는 것으로 교회를 평가하고 인생을 평가하고 내가 뭔가를 얻으려고 보는 것으로 내가 집중하면 집중할수록 듣는 것은 소홀한 거예요. 듣는 자의 자리로 서십시오. 그 듣는 자의 자리가 거지 바디매오처럼 길가일지라도 내가 하나님 말씀이 들려지는 곳이라면, 장소를 불문하고 그 들음 때문에 내가 성장할 수만 있다면 하나님 말씀을 듣는데 여러분 목숨을 걸고 헌신하십시오. 그러면 바디매오가 하나님 앞에 받았던 그 축복을 저와 여러분들도 받습니다. 오늘도 보는 하루가 아니라 주의 말씀을 듣고 그리고 불쌍히 여김을 받았던 나라는 사실을 고백하고 인정하는 하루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제자들과 맹인 바디매오는 분명하게 구별이 되는 존재들입니다. 제자들은 수년 동안 예수님 따라다녔지만 성경은 하나도 깨닫지 못했다라고 질타합니다. 하나님, 오늘날 교회 안에는 한국교회가 이제 140년, 150년을 달려가고 있는 시점에 교회 안에 우리 집안이 몇 대째 집안이고 우리 집안에 목사가 몇 명, 장로가 몇 명, 권사가 몇 명 하는 시대가 됐습니다. 전 세계 대형교회가 1등인 나라가 대한민국에 있습니다. 그렇게 하나님, 대한민국은 마치 기독교 국가인 것처럼, 마치 기독교인이 전 나라를 다스리고 있는 것처럼 과대포장되어 있지만 한국은 절대 기독교 국가가 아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크리스찬들이, 기독교인들이 그 규모와 시간과 직분을 가지고 내가 하나님 앞에 구원받은 것처럼 착각하며 살아갑니다. 보는 것으로 신앙을, 신자를 판단하는 시대가 됐습니다. 대형교회 다니면 그 사람 신앙 대단한지 압니다. 틀렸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은 소경 바디매오 같이 한 번도 예수님의 얼굴을 본 적도 없고 기적을 마주한 적도 없지만 지나가는 사람들의 말을 통하여 들었던 그 메시지가 그에게는 믿음으로 다가왔고, 그 예수님을 믿었기 때문에 그는 신이 인간의 비참함을 향해서 베풀어 줄 수 있는 그 사랑의 마음을 불쌍이라는 단어에 담았습니다. 누가는 그것을 말해주고 싶었고, 누가는 이 불쌍히 여겨달라는 바디매오의 이 고백 속에 그가 얼마나 예수님에 대한 깨달음이 있었는지를 알려주고 있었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들은 이미 하나님 앞에 불쌍히 여김을 받은 존재들입니다. 그 사실을 인정하게 하시고 고백하게 하시고 내 주변에 불쌍히 여겨져야 할 인생들을 보게 하시고, 또한 내가 하나님 앞에 오늘도 불쌍히 여김을 받지 못한다면 단 하루도 내 힘으로는 살아갈 수 없는 자라는 사실을 고백하고 인정하는 하루가 되어지길 원합니다. 우리 교회가 하나님 보여지는 것에 집중하는 교회가 되지 않길 원합니다. 행사가 많은 교회는 절대 들을 수 없는 것입니다. 일이 많은 교회는 들을 수 없는 것입니다. 분주했던 하나님 말씀을 들었던 마르다와 마리아의 모습처럼 우리 교회가 듣는 자리에 집중하지 않으면 않을수록 교회는 끊임없이 행사를 추구하고 사람들에게 보여지는 일에 더 주목을 끌기 위해서 노력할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 교회가 성도들이 하나님 말씀을 듣는 것에 매진하게 하시고 듣게 하시고 집중하게 하셔서 그 들음 때문에 생겨나는 믿음의 크기와 확장과 깊이와 넓이가 매 순간순간마다 성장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오늘도 보는 것으로 만족하는 하루가 아니라 내가 예수님과 함께 있다라는 것으로, 내가 교회를 어느 교회를 다니고 있고 어떤 직분을 가지고 있는 것으로 만족하는 것이 아니라 나는 불쌍히 여김을 받아야 하는 존재입니다라는 그 거지 바디매오 같은 고백이 우리 성도들 안에 나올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오늘도 그래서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듣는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